안녕하십니까, 묵조입니다. <laughs> 매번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도 참 재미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인사를 할 대상이 있다는 거랑, 또 인사를 또 하면은 알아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, 그것도 참 즐거운 일 아니겠습니까? 어찌 보면은. 저는 지금 웨스턴 길에서 북쪽을 향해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금방 그 윌셔 Boulevard를 지났고요. 지금 육각길도 지나고 5가 4가 3가 2가 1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<laughs> 신호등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번 계속 할까 합니다. 지금 삼각형으로 신호를 보는데요. 지금 할아버지 안녕이기 때문에 당연히 바뀌지 않을 신호인 줄 알고 가고요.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신호등이 역시 할아버지 안녕입니다. 당연히 바뀌지 않을 거고요. 창문을 좀 닫았습니다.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. 그리고 다음 신호도 역시 할아버지 안녕이네요. 근데 그 차량들이 정체돼 있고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. 앞에. 어쨌든 바뀌지 않는 신호인 줄 알고 저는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신호등도 미리 보니까 역시 할아버지 안녕이네요. 할아버지 안녕이라고 하는 <laughs> 이야기를 또 처음 듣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보행자 신호에 사람이 걸어가는 모습이 파란불에 보이거들랑 저는 그것을 할아버지 안녕이라 그럽니다. 그러니까 금방 노란불이나 빨간불이 되지 않고 오래도록 지속을 합니다. 충분히 갈 수 있는 신호등이란 말씀이죠. 할아버지가 마중 나와 계시니까. <laughs> 자, 어쨌든 할아버지 안녕들을 다 통과하고요. 지금 제 앞차와의 거리도 넉넉함을 유지하면서, 중요한 건 넉넉함만 갖는 게 아니고 그 넉넉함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일정한 거리를 확보해서 유지를 하는 것이죠. 자, 지금 중간에 길이 끊어졌으니까 제가 킵 클리어를 잠깐 해주고요. 혹시 나오는 차가 있는가를 확인하고 없다는 걸 보고 또 저는 진행을 합니다. 언제나 그 앞차와의 차간거리, 정지거리는 앞차의 그 바퀴가 완전히 뒷바퀴가 다 드러나 보이는 그러한 위치에서 아스팔트도 조금 보일 똥 말똥 내지는 조금 보이는 그 정도를 권하고 있습니다. 안전한 정지거리라고 할 수 있죠.